네, 세나개 제작진입니다.
아, 네. 저희 동네에 떠돌이개 두 마리가 돌아다녀요. 아직 애기들 같은데 위험해 보이더라고요.
구조를 요청하는 한 통의 제보 전화. 곧바로 확인에 나섰습니다. 도착한 곳은 경기도 고양시의 한 도로변. 그곳에서 세 명의 제보자를 만났습니다.
여기에 유기견이 두 마리가 돌아다녀가지고.
제보자가 가리킨 곳은 터널을 둘러싼 낮은 산이었는데요. 주민들이 산책을 위해 자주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지난 1월 이곳에 갑자기 등장한 백구 두 마리. 한눈에 봐도 어린 강아지들이었죠. 벌써 한 달 넘게 산 주변을 배회하고 있다는데요.
두 마리가 사이가 굉장히 좋았어요. 같이 움직이고 똑같이 행동을 했어요.